은맥이 살아!
은맥이 죽어.
자, 이수근 씨 응원하러 온 가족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네네.
자, 가족분들 나와주십시오.
오? 진짜 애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안 나오시죠?
안 나오시나요?
왜?
큰 소리로 한번 불러주세요. 나와주세요라고.
이거 진짜 아들 나오는 거 아니에요?
나와주세요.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셨습니다. 우리 이수근 씨의 가족분들은 우리 플레이어 가족분들입니다.
아빠, 엄마. 이렇게 깊은 뜻이.
자, 우리
일단 소원 선물부터 먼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원 선물 공개합니다.
우와! 100% 있어. 우와! 100% 있어.
아빠!
우리 개그계의 작은 아버지 이수근 씨께서 도전에 성공을 한다면 전 출연자의 지금까지 웃으신 거 있죠?
제발, 제발. 네.
오늘 또 촬영을 하시면서 그게 전체 다가 리셋이 됩니다.
네네네. 네.
야, 이길 거니까 마음껏 웃어.
오케이.
내가 쏜다.
아, 역시 역시.
자, 우리 도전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작은 아빠 이수근 씨를 위해서 우리 응원의 한 말씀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우리 영구 씨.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작은 거인 이수근 화이팅!
자, 이수근 씨의 도전 과제 뭔가요?
자, 우리 작은 아빠 이수근 씨의 도전 과제는 병뚜껑 3종 챌린지.
근데 쉽지 않을 거예요. 아, 따는 건가 보다. 따는 거.